안녕하세요, 로맨타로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상대방 속마음에 대해서 시간별로 리딩을 해드릴 건데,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까지 리딩을 해드리고 관계 흐름 마무리로 리딩을 해드릴게요. 자, 앞에 보이시는 카드 왼쪽부터 1번, 2번, 3번, 4번입니다. 시간 드릴게요. 카드 앞면 공개할게요. 자, 1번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과거 상대는 여러분과 사랑이 짙었던 사이, 여러분에 대한 사랑과 애정이 넘쳐났던 그런 관계로 보여집니다. 연애를 하셨던 것으로 보여지지만 상대가 일이 바쁘셨거나 해외 출장 이슈로 인해서 여러분 둘 사이에 거리상 문제가 생겼다. 그래서 여러분이 어쩔 수 없이 상대와 떨어지게 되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만약 상황이 아니시라면 다른 번호를 선택해서 들어주세요. 상대와 장거리에 해당되시는 분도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은 서로 몸이 멀어지면서 마음도 멀어진 사이, 상대가 여러분을 굉장히 그리워하면서 보고 싶어 했던 모습, 하지만 일이 고되고 힘들어서 일이 많이 들어왔던 시기로 상대에게 보여지고 있고, 현실적으로 일을 해야만 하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여러분에 대한 마음은 넘치지만 잠시 놓고 돌아서신 것으로 해석이 가능하십니다. 하지만 항상 여러분을 마음속으로 생각하시고 또는 운명의 상대라고 생각도 하시는 것 같아요. 굉장히 여러분들을 그리워하면서 두 분 사이 거리상 이슈 또는 상대가 일이 바빠져서 일에 집중해야만 하는 시기로 여러분 관계에 집중하지 못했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상대의 마음이 좀 절실하게 보여집니다. 두 분은 술자리에서 만남이 이루어졌을 가능성도 있으시네요. 상대의 과거 마음은 항상 여러분들을 보고 싶어 하시면서 그리워하지만 현실적 거리상 일이 바쁜 그런 현실적인 문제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마음을 돌아서게 되었다. 이렇게 결론이 나네요. 그럼 현재 상대의 마음속은 어떤지 보도록 할게요. 자, 현재 상대는 마음의 갈등, 고민이 있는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힘들어도 여러분과의 관계를 기다리고 지켜보고 있으시면서 여러분은 거리상 문제가 뚜렷하게 보여지고 있네요. 마음의 거리로도 해석이 가능하십니다. 그로 인해서 상대가 여러분에 대한 애정이 엄청나게 보이지만 때를 기다리면서 여러분 관계에 손을 놓지 않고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데 여러분에 대한 관심과 애정도가 굉장히 높게 보여집니다. 여러분을 여성분이시면은 모성애, 남성분이시면 부성애로 품어주고 싶다. 그리고 여러분을 기다리면서 생각하시지만 표현은 잘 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애정이 없으신 게 아니라 보여집니다. 현실적인 문제와 선택으로 인해서 갈등과 고민을 하고 계신 상태, 그리고 여러분을 항상 관심 있게 염탐하고 보고 계시면서 힘든 상황 속에서도 본인이 책임감을 다하려는 모습으로 느껴지네요. 그럼 다음으로 미래 상대의 마음은 어떻게 변할지 보도록 할게요. 자, 미래 상대는 어떤 결심을 하게 되면서 생각 정리를 마치게 되고 하나의 현실적인 목표를 이루시면서 여러분에게 다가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현실적인 새로운 시작과 관계가 발전되지만 여러분들은 현실의 문제를 안고 가야 된다 보여지네요. 또한 여러분에게 헌신적으로 다가오고 챙겨주려는 모습, 상대의 금전적 지원도 가능할 것으로 느껴집니다. 이성적이게 판단하고 선 긋는 모습이 상대가 여러분에 대한 마음과 현실적인 문제를 동시에 이끌어가기 위해 행동하시는 것으로 보여지네요. 그럼 다음으로 여러분 관계 흐름 보도록 할게요.
상대가 거리상 문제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떠나보낸 관계, 그리고 상대를 계속 기다리면서 지켜봤던 관계가 이제는 빠르게 발전돼서 상대가 금의환향에서 돌아온다 보여집니다. 여러분이 오랫동안 인내하면서 바랬던 관계가 이제는 기다림에 대한 최고의 보상을 받게 되시면서 즐거움 가득한 발전적인 미래가 보여집니다. 또한 두 분 관계는 남성분께서 굉장히 희망적이게 보고 있으면서 이제는 행동하고 발전할 것으로 흐름이 되게 긍정적이게 보여지네요. 과거부터 현재, 미래까지 상대가 여러분을 생각하는 애정도가 높고 관계 흐름도 이젠 결과가 뚜렷하게 보여지니 상대를 의심하지 마시고 기다려주시면서 행복한 미래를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1번 분들 리딩 마무리하면서 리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2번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2번 분들은 재회에 해당되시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만약 아니시라면은 다른 번호를 선택해서 리딩 들어주세요. 상대와 과거 추억이 많았었고 서로 사랑이 넘쳤던 관계. 하지만 여러분 둘 사이는 현실적인 문제와 갈등으로 인해서 상대가 고민에 좀 빠지셨고 마음을 쳐내면서 보수적인 성향을 굉장히 많이 지녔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상대는 자존심도 세시면서 금전적으로 여유롭고 사회에서는 성공하신 분들로 보여지고 있네요. 여러분들은 해붓 커플도 많으신 것으로 보여집니다. 좋을 때는 엄청나게 좋다가도 상대의 보수적인 마음과 선 긋는 행동으로 인해서 여러분 관계가 오해를 사고 틀어졌을 가능성도 있겠네요. 하지만 상대가 여러분에 대한 애정이 없으신 게 아니라 보여집니다. 애정이 많지만 결혼 준비나 현실적인 문제로 인해서 깨지신 분들도 있으신 것 같아요. 상대와 결혼까지 생각했지만 현실적인 문제와 상대의 우유부담으로 인해서 질질 끌었던 관계로 보여집니다. 그럼 다음으로 현재 상대의 속마음 보도록 할게요. 상대는 현재 여러분과 소통하고 싶은 마음, 그리고 애정이 있으시나 잠시 관계에 대해서 머릿속을 비우고 싶다, 휴식하고 싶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스트레스와 갈등, 그리고 관계가 잘 안되고 깨졌다 생각하시기에 여러분을 등지고 돌아서시진 않지만 관계의 휴식기를 지내고 좀 안정적이게 본인 생활을 좀 즐기고 싶은 그런 마음이 보여지네요. 또한 두 분 사이에는 제3자가 개입되어 있거나 주변에서 굉장히 시끄럽게 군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주변인의 말로 인해서 상대가 휘둘리거나 여러분 사이에 방해가 되고 상대가 제3자의 눈치를, 주변의 눈치를 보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여러분과 관계에서 최상의 결과를 도출해내기 위한 인내와 휴식기를 상대가 좀 지니고 있는 것으로도 해석이 가능합니다. 상대와 여러분은 서로에게 거짓없는 마음을 전달하고 주변의 말에 휘둘리지 않는 주도권을 여러분들이 쥐고 있어야겠습니다. 또한 여러분에 대한 생각이 많으시고 관계에 대한 우울함도 상대가 갖고 있으시니 적극적으로 여러분들이 나서서 소통하고 오해를 푸시는 것이 중요해 보이십니다. 그럼 다음으로 상대의 미래 속마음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자, 앞으로 상대는 여러분에게 차갑게 대하거나 마음이 없는 것처럼 행동하는 모습, 또한 여러분이 다가가려면 부정적이고 선긋는 모습을 보이겠지만 본인 주도적인 생각으로 이 관계에 대한 결정을 내리겠다 보여집니다. 상대가 우울하고 스트레스 받는 모습이 보이지만 여러분과의 관계를 희망적이게 생각하시면서 다시 예전과 같은 기쁨을 즐기고 싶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또한 여러분과 소통하고 싶은 모습과 인내하고 기다리는 모습이 굉장히 짙게 보여지시는데 현실적인 문제로 인해서 상대가 용기가 부족할 수도 있고 애정도가 높으시나 회피, 도피 성향을 보이시는 경우도 있겠습니다. 상대가 동굴에 들어가지 않도록 여러분께서 적극적으로 상대의 마음을 헤아려 주시면서 관계를 이끌어 가시는 것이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여지네요. 상대에겐 관계에 대한 희망도 필요해 보이십니다. 상대 혼자 생각하면서 관계를 결정지으려고 하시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더 늦기 전에 상대와 대화를 주도적으로 좀 하시면서 관계에 대한 해결책, 그리고 어떤 생각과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는지 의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혼자 결정권을 쥐어주는 것보다는 여러분의 노력으로 상대와 관계를 좀 희망적이게 생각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다음으로 여러분의 관계 흐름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은 깨졌던 관계 또는 일방적인 짝사랑의 관계가 이제는 무너지면서 완전히 진실이 드러나게 된다 보여집니다. 부정적 관계에 놓여 계셨던 분들은 이제 희망적인 일들의 연속이 되겠으면서 무너진 관계가 다시금 기회를 갖게 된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이 관계의 열쇠는 여성분이 쥐고 있다 보여집니다. 또한 관계가 주변인들로부터 알려지게 되면서 여러분들이 축복을 받고 부러움을 사는 그런 일도 보이시겠습니다. 다 같이 어울려서 기쁘고 즐거운 나날의 연속으로 보여지네요. 또한 여러분들은 다시금 찾아온 기회에 마음의 평정심을 찾게 되시면서 상대와 행복한 결말로 다가가게 됩니다. 다만 여러분께서 상대의 우울함과 숨어버리는 그런 습관들을 대화로 잘 풀어가시는 것이 중요해 보이시네요. 관계 흐름은 아주 긍정적입니다. 그럼 이번 분들 리딩 마무리하면서 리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3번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과거 상대는 여러분과의 관계에 대한 주도권을 갖고서 본인이 결정하는 대로 마음대로 했을 경우가 있으시네요. 또한 현실적인 문제나 갈등으로 상대와 많은 고민이 있었던 사이로 보여집니다. 상대가 굉장히 금전적으로 부유하면서 자존감이 높고 본인을 내려놓지 않으려는 자존심이 센 분으로 보여지네요. 관계를 현실적으로 바라봤던 그런 분이라 느껴집니다.
또한 여러분은 공적인 관계에서 얽혀진 것으로 보여지는데 직장 내 만남이나 동호회, 모임으로 상대와 알게 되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상대는 여러분에 대한 끌림이 강했던 그런 것으로 보여지고 이런 일들의 반복이나 또는 여러분들을 운명의 상대라고 느꼈을 경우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인 제재 때문에 두 분 사이는 급작스러운 변화 또는 이별을 맞게 되었고 상대는 슬픈 감정을 느끼시면서도 여러분에게 집착했던 또는 반대로 여러분들이 상대에게 집착했던 그런 것들로 보여집니다. 다른 해석으로는 상대의 일방적인 이별 통보, 잠수가 있었을 경우도 있겠네요. 그리고 상대는 금전적인 부분의 소유욕이 좀 강하게 느껴지는데 어떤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마치시거나 공적인 단체에 얽혀 계신 분들은 일을 하면서 상대의 이런 모습을 지켜봐왔을 것으로도 보여집니다. 그럼 다음으로 상대의 현재 속마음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현재 상대는 여러분이 소통하고 다가가고 싶어도 반응 없이 숨어버린 상태, 그렇게 보여지고 상대가 비밀이 좀 많아 보이십니다. 권태를 느끼시는 경우에는 무기력감을 느끼는 경우도 있겠습니다. 상대가 여러분에게 선 긋고 막아서는 느낌이 많이 들면서 상대 속을 전혀 알 수 없는 상태, 그리고 여러분과 재회하고 다시 만나고 싶은 마음은 있으시나 이 관계에 대한 불안감과 두려움, 그리고 비밀스러운 만남을 여러분들은 이어가야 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한 자신감이 많이 부족해 보이시네요. 그로 인해서 자포자기를 해버리는 그런 심정도 많이 보여집니다. 고민과 생각이 굉장히 많으시면서 행동력은 전혀 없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그렇다고 여러분들에게 관심이 없거나 다가가지 않으려는 그런 마음은 아니시고 오히려 머릿속을 좀 비운 채로 여러분만 보고 달려가 볼까 하다가도 두려움과 불안정함이 공존해 있기 때문에 주저해버리는 그런 모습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 마음을 철저히 본인 내적 세계에 감추시는 그런 행동을 보이시고 있네요. 그럼 미래에 상대 속마음 어떻게 변할지 보도록 할게요. 자, 상대는 조만간 여러분에 대한 마음을 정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인내와 고된 시간 끝에 상대는 여러분과의 끝난 관계 또는 확신과 믿음이 없었던 관계를 다시 한번 시작해볼까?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과거 여러분 관계에 대한 상처와 트라우마를 동시에 안고 가신다 보여집니다. 완전히 여러분들은 과거를 다 잊고 새롭게 시작하는 관계가 아니라 아픔을 떠안고 시작하는 관계로 보여지네요. 그로 인해서 현실적인 문제나 다툼이 있을 수 있겠지만 상대의 빠른 행동력과 추진력으로 관계가 새로운 관점을 맞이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애정 또한 여러분 둘 사이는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네요. 그리고 상대가 여러분에 대한 호기심과 열정으로 시작은 하시지만 그 모습이 좀 어린아이처럼 미숙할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이해하면서 좀 품어주셔야 할 것으로 보여지고 현실과 사랑 둘 다 시작하는 모습으로 여러분에 대한 마음은 바뀔 것 같네요. 그럼 다음으로 여러분 관계 흐름에 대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은 이전 관계에 대한 미련을 버리고 다시금 관계가 새롭게 시작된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상대와 관계에 대한 아쉬움이 많이 남겠지만 미련을 두면 새롭게 시작할 기회도 놓치게 된다, 이렇게 보여지니까 타이밍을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되겠습니다. 또한 여러분은 상대와 만남에 있어서 가정의 지원이나 가족 같은 결속력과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기다림과 힘든 시간에 대한 보상을 받게 되시면서 노력의 결과가 드디어 보여지게 됩니다. 하지만 부정적으로는 그동안의 노력이 없다면 보상도 따라오지 않을 거다, 이렇게 보여지니 상대와 적극적으로 문제에 대한 대화를 시도해 보시는 것이 중요하겠네요. 그리고 여러분은 상대에 대한 일방적인 사랑이나 현실적 제재로 인한 감정적 문제가 이제는 해결이 되면서 관계가 희망차고 새롭게 시작할 것으로 보여지니까 긍정적인 미래를 위해서는 상대의 마음 변화와 여러분의 노력이 중요해 보이십니다. 그럼 3번 분들 리딩 마무리하면서 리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4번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과거 상대는 여러분과 갈등이 굉장히 많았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말다툼이나 생각과 가치관 차이로 인해서 상대가 회피하고 도피하는 모습도 보여주면서 상대 속을 좀처럼 여러분들이 알 수 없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마음의 고민을 밖으로 꺼내려 하지 않고 여러분과 대화에 솔직하지 못했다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상대와 갈등이 많았고 그로 인해서 관계가 무너지신 분들도 보이시네요. 일방적인 이별 통보나 회피, 잠수, 차단도 해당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본인 삶에 만족하시는 모습과 현실적인 부분이 굉장히 상대에게 중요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로 인해서 상대가 이기적인 개인주의의 모습을 보여줬을 경우도 있겠습니다. 상대가 진취적으로 원하는 것을 열정을 갖고 다가가시지만 비밀이 많으시고 혼자여도 괜찮다는 그런 감정 또는 오랜 말다툼, 상대의 이기적인 모습이 강하게 보여지고 있네요. 여러분을 굉장히 현실적이게 바라봤으면서도 말을 아끼신 것으로 느껴집니다. 그럼 현재 속마음은 어떤지 보도록 할게요. 자, 현재 상대는 이 관계에 대한 휴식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머리를 비우고 잠시 쉬어가는 시간, 서로에게 시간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일에는 집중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그리고 금전적 목표나 현재 상황이 좀 여유로우신 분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갑작스러운 마음이나 환경의 변화가 두 분 사이에 일어났고 그로 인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모습, 나서려는 모습도 보여집니다. 여러분에 대한 마음은 의사소통을 좀 하고 싶지만 때를 기다리고 마음을 두고 멀리 떠나시는 모습, 두 가지 해석으로 가능하신데 현재는 현실과 일에 집중하면서 여러분에 대한 마음을 잠시 놓고 돌아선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른 상황으로는 상대에게 이동수가 있어서 여러분에 대한 마음과 의사소통을 하고 싶지만 거리가 멀어진 모습으로 보여지네요. 현실적이게 관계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시는 중으로 보여지면서 먼저 여러분에게는 행동하지 않고 여러분이 다가가야 하는 모습, 그렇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분 사이에는 어떤 큰 에피소드가 일어나야 하지만 상대가 움직이는 모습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미래 상대 속마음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자, 상대는 계속 인내하고 행동 없이 혼자 생각하고 정리하는 모습, 도망가고 회피하고 잠수 타는 모습으로 보여지는데 말과 행동을 아끼시면서 지금 어떤 행동과 말을 해봤자 전혀 해결되지 않는다, 이렇게 좀 부정적이게 생각하시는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여러분에 대한 마음은 과거를 좀 회상하면서 소통하고 관계를 희망적이게 바라시는 모습도 있으시지만 전혀 표현하지 않는다 보여지네요. 하지만 오랜 시간 끝에 상대에게 연락이나 소식, 관계가 새롭게 시작될 가능성도 보여지니까 다음으로 여러분 관계 흐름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상대는 이동수와 환경의 변화로 인해서 멀리 출장을 가시거나 해외로 나가시는 그런 이슈도 있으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러분은 관계에 대한 선물을 보상받게 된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다만 오랜 시간이 필요해 보이십니다. 연인으로 발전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으로 보여지면서 깨졌던 관계가 다시 붙고 재회할 수 있는 희망이 보여집니다. 여기서 중요한 키워드는 진실된 마음과 오랜 시간이라 보여지는데 오랜 시간이 필요한 인연이고 단기간에 두 분 관계가 좋아지시거나 재회한다는 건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기다림 끝에는 재회가 이뤄질 수 있는 운명이라 보여지니까 여러분은 현실적인 상황에 맞서 상대의 인연의 끈을 놓지 않는 게 중요해 보이시네요. 그럼 4번 분들 리딩 마무리하면서 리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